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재인과 김부겸이 국민을 질식시켜 죽이려고 하는 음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들의 말에 순종하며 졸졸 따르는 자들은 어떤 부류의 사람인가 묻고 싶습니다. 문재인은 여적죄와 댓글 조작 대통령, 김부겸은 간첩죄 등으로 이미 여러 애국우파 단체로부터 고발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사실을 알고도 저들의 말에 순종하며 따른다면 역사에 남게 될 공모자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들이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에 저질러 온 죄의 실상을 알기에 직함을 결코 붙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김부겸은 대형 간첩 이순실의 돈까지 받은 자가 아닙니까? 물론 주사파 간첩들의 생리상 거꾸로 매달아서 두들겨 패가며 고문을 하지 않는 이상 절대로 사실을 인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가짜뉴스, 허위사실 유포 등으로 고소 고발을 하려고 대들 것입니다. 현재 김부겸이 대한민국의 국무총리직을 차고 앉아 국민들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13일 날 광복절 연휴 방역조치 대국민 담화문을 발표했는데 이거 어찌 가당하기나 한 일입니까? 담화문 내용을 살펴봅시다. 8.15 광복절 연휴를 하루 앞둔 13일 3일간의 연휴 동안 모임과 이동을 하지 말고 재택근무를 하라고 했습니다. 코로나19 백신 공급과 관련해서는 일부 제약사의 백신 공급 차질로 인해 신속한 접종을 원하시는 대다수 국민들께 심려를 끼쳐드려 매우 송구스럽다고 했습니다. 얼핏 듣기에는 사과를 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주사파 공산주의자들은 이런 류의 사과는 잘 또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는 숨기고 있는 무시한 것들이 도사리고 있음을 인지하고 항상 긴장을 풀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다시 김부겸의 위험문으로 돌아가서 정부는 가용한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추석 전 전국민 70% 1차 접종을 위해 흔들림 없이 달려가겠다. 이번 4차 유행으로 늘고 있는 중환자의 치료에 소홀함이 없도록 의료 대응 체계를 한층 강화하겠다. 수도권 22개 상급 종합병원의 중환자 전담치료 병상 확보 비율을 최대한 확대하고 수도권 26개 종합병원에도 중등증 치료 병상을 5% 이상 확보하도록 행정명령으로 조치하겠다고 했습니다. 아직도 이런 자의 말을 믿는 자들은 각성해야 합니다. 애국 시민들의 광복절 대규모 집회 예고에 대해서 엄포를 놓기도 했습니다. 작년 8.15 불법 집회가 2차 유행을 불러와 얼마나 많은 고통이 뒤따랐는지를 우리는 생생히 기억하고 있다. 국민적 우려에도 불구하고 불법 집회를 강행한다면 정부는 법에 따라 엄정히 책임을 물을 것이다 라고 했던 것입니다. 고의로 방역수칙을 위반하여 감염이 확산될 경우 정부의 각종 지원이나 혜택에서 제외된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린다고도 했습니다. 야, 코로나가 그토록 무서우면 왜 애초에 문을 활짝 열어 제쳐놓고 중국발 코로나를 초청했는가? 대한민국의 김부겸과 같은 간첩이 사라지게 되면 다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까 이거? 김부겸은 준법 정신이 결여되어 있는 자입니다.
이런 자가 국민을 위협하고 있으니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보시면 금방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김부겸은 과태료 체납으로 차량을 32번이나 압류당한 적도 있습니다. 단순히 교통위반 횟수가 32번이 아니라 과태료 체납으로 압류당한 횟수가 32번이라는 것입니다. 고의적으로 하지 않고서야 어찌 이처럼 보통 사람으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대기록을 세울 수 있단 말입니까? 아니, 쟤들이 주장하고 있는 말대로라면 대한민국은 태어나지 말아야 할 나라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헬조선이기 때문에 망가뜨리고 있는 중이라고 밖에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과태료 체납으로 인한 32차례의 압류는 김부겸이 군포지역 의원일 때의 일이었습니다. 이처럼 경이적인 기록을 세우고도 의원직을 4번이나 해먹고 나아가 국무총리까지 되었다고 하는 건 대단한 어거지의 소유자가 아니면 불가능할 것입니다. 또한 유권자들도 손가락을 자르는 강도 높은 반성을 해야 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과태료 체납으로 인한 압류는 어떤 과정을 거치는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1차, 2차로 나눠서 고지서가 날아가게 되는데 그래도 안 되면 5년간 매월 중가산금이 부과된다고 합니다. 압류 때는 고지서와 문자 메시지가 가고 등기 우편으로 압류 예고 통지까지 보낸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김부겸은 꿈쩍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결국 김부겸은 32번의 압류가 쌓여 차를 팔아야 할 때가 됐을 적에야 밀린 과태료를 냈다고 합니다. 아니, 국민 여러분, 이런 자의 말을 들어야만 합니까? 혁명은 폭력 없이 가능하지 않다라는 말을 다시 한번 떠올려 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Aramola TV 배진용이었습니다.